너무 작은 걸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많이 오진 않고 조금. 오늘은 포인세티아도 사고요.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 작은 걸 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막내 런치 팀홀 배달 왔어요. 베이글 샌드위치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드링크. <laughs> 여기는 런치 시간이 1시간 1시간 20분 정도예요. 그래서 그 시간에 또 밴드 또 연습이 있나 봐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또 밖에 음식을 <laughs> 엄마 밥이 아닌 거 사다 주면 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팀 데이. 지금 문자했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학교 분위기. 그래서 애들이 런치 시간에 여기는 급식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나와요. 나와서 뭐 근처 피자도 먹고 집에도 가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hi 해주세요.
Hi.
<laughs> 이거 베이글인데 honey and garlic, honey and garlic. 어디서?
Thank you. Okay, bye.
<laughs> 이 단풍이랑 트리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이쁘다. 루피 안녕. 이 캐나다 브랜드 루즈예요. 우리 baby 상 타러 왔어요. 상 타는데 이제 언니랑 line up 하고 있어요. 와.
수업에서 제일 높은 점수 받았던 학생한테 주는 거니까 애는.
Assembly. Today's awards give us a chance to formally honor and celebrate our students and their achievements. Aria and her peers collaborated during Anna Cho. Anna is a subject award winner for grade 11 musical theater.
해나!
A classmate who was in a wheelchair had a clear path to their seat each day, and the chair. Wish you all a great weekend, and if anybody wishes to stick around and take additional pictures, please feel free to do so. Okay, thank you.
한국 같아요. 오케이.
와우. 룰루레몬이 엄청나게 크다. 진짜. 오, 대박. 어? 여기도 좋지. 아라치아. 이것도 이쁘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는 허리벨트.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제품인데 요거는 이게 없네. There's no pocket.
이거는 이렇게 뒤에 포켓도 있어. 그래서 괜찮아. 아라치아 맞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밖에 찍어야지.
엄마, 구름 가방.
구름 가방 갖고 싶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는 아라치아 거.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가 아까 그 룰루레몬 가방보다, 아, 룰루레몬 가방은 너무 작아서 안 되겠다.
근데 얜 단점이 스트랩이 짧네?
그러네요.
오케이. 일단
큰 거는 큰데. 얘들아, 니네 너무 귀엽다. 얘 너무 귀여워. 안녕. 안녕. 얘 하키 그 스틱 들고 있어. 오늘은 우리 baby 선물 픽업하러 왔어요.
뭔가?
없어?
이거 같아. 이거 같은데?
이쁘다 색깔은 근데, 그치? 자, 저도 참 오랜만에 이 요즘 유행 타는 요거 어디 요즘에 Hydro Flask라고?
Apply to any clearance. So did you want to use for this first?
Yeah. Yes, please.
Okay.
단 거, 단 거. 맛있겠다. 어떤 거 먹어? Best? Okay. Can I have a, yeah, yes, please. Yes, please. Thanks. 피자 나왔습니다. Greek salad is fine. Yep. 오, 오, 오. 샐러드. 그다음에 오늘 피자. 샐러드 먹어. 샐러드 진짜. 자, 피자를 제조하십니다. <laughs> So big one. 밑에 빵!
엄마가 아까부터
Purple, purple. 우리는 다 purple. 치즈. 오, 이거 커피숍. 이 gingerbread wonder도 있어요.
오, 따뜻해.
오, 이 접시해 주시지.
따뜻한 거 따뜻해.
정말. 잘못 시킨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이 엄마 아주 potato를 try 하는데요. 너무 strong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밀크 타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next time에 라떼 먹으래요. <laughs> 근데 커피 너무 맛있어요. Wow, 여기 맛집인가 보다.
Okay, this is very Danish.
Very Danish. 오.
어, 나와, 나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거기서 찍어. 잠깐. Ready, 1, 2, 3, 짠. 커피 맛있어.
어.
안 마시고 카메라 켜놓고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내가 먹고 풍경 죽인다.
자, 저기.
네네. 자, 여기 자 오늘 온대. 여기가 스퀘어원 몰입니다. 갈 때 항상 찍어. <laughs> 버스 왔어요. 와, 하늘 너무 예쁘다. 저희 오늘 어디 가냐면요. 짠. 이렇게 옆에 자, 우리 짝꿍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먼 길 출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블로어 스트리트. 오.
쪽으로 잡아당겨. 이제 놔야 될 것. 네, 누구 끓고 있다. 와, 우리 이제 빨리 기도하고 먹자.
이렇게 많이 모아놓으니까 너무 멋있다.
오, 집 너무 예뻐. 나 지금 그 얘기 5번 했어, 지금.
18년 됐어요?
완전 새 거 같죠?
아,
완전 새 거.
네. 근데 이게 벌써
이 good smell 우리가 네, good smell.
Good smell.
기도하고 아니 지금 다 퍼?
네, 진짜 맛있겠죠. 국물 많이 없네.
네, 국물이 두 번 다 펐는데.
네. 네.
그러니까 푸기 전에.
제가
목장 모임 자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수성찬 이렇게 받아보고, 예. 근데 우리 여자 집사님들 고생해서 지금 어떻게 어떡합니까? 아, 근데 우리 집사님이 더 수고를 많이.
여보.
브리핑을 하셔야지.
나를 어깨를
브리핑을 하셔야지. What was the problem?
어, 웬일이야? 어떻게?
벌써 더워요. 와, 커피까지. 와, 와우.
Special service. 집사님 오늘 안 오셨어요.
어쩔 뻔했어.
어쩔 뻔했어요.